자, 시청자 여러분, 대한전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구독자님들과 지금 현재 칠십 퍼센트 수익을 달리고 있는 우리 대한조선 삼만 원을 가기 위해서 일단 얘가 거쳐야 할 가장 큰 실적 발표라는 허들이 있었는데, 제가 그 실적 발표가 있는 오늘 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일천이라는 곳부터 잠깐 본다고 했을 때요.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고 했을 때 딱 천이 나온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음 그래, 예상했던 대로 나왔구만 하면서 떨어집니다. 네, 예상했던 대로 떨어진다. 이거는 주가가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올라갔던 놈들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가고 있다가 갑자기 잘 나올 것 같은 예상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갑자기 부각이 됐어. 그래서 실적, 실제로 그렇게 나왔어. 그럼 여기서 장대 양봉이 쏴져지겠지만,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실적 발표 전에 이미 부각을 받았었기 때문에 그렇게 예상치에 부합한다 그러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저 어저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그 요점이 미리 수익을 좀 챙긴다, 이제 그거였습니다. 오늘 나왔던 실적을 보신다 그러면 지금 보시다시피 컨센서스 추정치 하회가 나왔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예상치에 부합은 했는데 어쨌든 뭐 얘네가 예상했던 거보의 그 기대감에는 맞지 않았다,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어쨌든 저 뉴스가 나온 다음에 분봉을 보시면은 이렇게 골짜기를 팠던 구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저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구독자님들하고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에서 일단 조금 챙겼다는 건데, 오우, 많이 챙겼으면은 약간 좀 그랬을 뻔했어요. 왜냐면 지금 저렇게 실적 발표가 나왔을 때 지금부터 이제 저 실적 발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좀 생각보다 셉니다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 대한전선 삼만 원 가자 외쳐보면서 바로 얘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그 타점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제가 이제 그 타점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지금 얘가 저희가 매도했던 데가 이만 이천 원이거든요. 제가 이제 공공공으로 끝나는 round figure를 좋아하는 것도 있고 매물대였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를 잘 했는데, 어쨌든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얘가 양봉으로 끝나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세기 때문에 괜찮지만, 만약에 혹시 이게 음봉으로 떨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진짜 짜증났을 겁니다. 지금 이거 대한전선 세력한테 고마워하셔야 됩니다, 진짜. 그러니까 문자로 수급이라고 미리, 미리 보내놓으셔가지고 반반 치킨일 때 베팅 막 예상해가지고 맞춘다, 그거에 목숨 걸 필요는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얘가 지금 가지고 나왔던 뉴스를 본다 그러면요, 이겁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삼 분기 누계 매출 역대 최고. 예, 이거는 뭐 내용이 좋아. 근데 이제 보시면은 에너지 고속도로 준비 참여 준비도 착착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실적이 나왔을 때 어저께 삼성 에스디아이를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말로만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실적을 발표했다는 거는 삼 분기, 그러니까 칠, 팔, 구월 달에 했던 거를 얘가 발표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지금까지 얘네가 얼마를 팔았느니 뭘 했느니에 대한 내용들이 결과에서 숫자로 나온 게 실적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로 인해 가지고 주가의 방향성이 위냐 아래냐라고 정해지는 것도 맞는데요. 이 실적 발표 다음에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다음 분기에 대한 예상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서야 구월 달까지 했었던 삼 개월치 분기, 삼 분기 실적 발표 이제 나왔는데 뭔 씨부랄 벌써 사 분기요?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다음 분기를 예상한다는 게 이제 가이던스라는 게 있습니다. 물론 지금 여기에는 가이던스라는 게 지금 노출은 안 됐는데 지금 얘처럼 역대 최대 삼 분기 누계 수주를 가지고 왔다. 이제 그거에다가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된 내용도 지금 부각이 됐고, 그 다음에 해저 케이블 등의 주요 제품군의 수주가 지속적으로 확대된 데 따른 성과라고 했어가지고 지금 보시면 지금 삼 분기까지 끌고 왔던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연속적으로 지금 다음 분기까지 가능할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누가? 기자들이 이렇게 알아서 잘 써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기사를 써준다 만다 그게 중요하긴 한데 어쨌든 주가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버텨주면서 다시 상방으로 올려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한테 녹화를 하고 있는, 촬영하고 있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좀 힘이 좀 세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음, 저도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이거 컨센서스 추정치 하회라고 했었을 때 이만 원이라는 핵심 round figure 여기를 깨버렸으면은 조금 그랬을 텐데요. 안 깨더라고요. 와, 여기에 그때 오만 주가 걸려 있었습니다. 십억을 갖다 걸어 놓더라고요. 방어를 하려고. 어쨌든 저희가 여기서 매도를 했었죠. 그러니까 여기서 매도를 안 했으면은 만약에 이만 원 깨졌어 봐. 그럼 벌써 십 퍼센트 넘게 날리는 거예요. 그잖아요. 그래서 시장한테는 고맙지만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 어쨌든 지금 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 지금 나왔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고 시장적인 분위기를 또 안 볼 수가 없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님들께서도 그리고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대한전선 이제 더 날아갈 때 그때 어느 구간에서 매도하느냐, 지금 나도 이거 잘 버텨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음봉으로 떨어졌으면 어떻게 하셨을 겁니까? 그래서 이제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나도 최근에 들어왔다라고 하신다 그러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매수가 만 이천육백오십 원 좀 부러우실 텐데 대한전선 매도할 때 저희랑 같이 매도하시고 다음에 들어갈 때는요 이렇게 좋은 매수가 통해 가지고 대한전선도 무려 칠십 퍼센트인데도 불구하고 밑에 있는 애들한테 살짝 꿀리거든요. 네, 세 자리여가지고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률, 이런 수익이 나는 종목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수급이 어떻게 바뀌었냐라고 한다 그러면 네, 외국인하고 기관이 또 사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 자리에서도 일단 제가 좋은 소식하고 나쁜 소식이 있다. 아니, 소식은 아니고 예상하는 게 있는데 뭐부터 들으실래요? 네, 안 좋은 거부터 들으세요. <laughs> 지금 얘가 넥스트 트레이드가 되잖아요. 넥스트 트레이드 엔엑스티가 되는 종목이 이제 제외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시, 시, 거래가 너무 많이 이제 시간 외에서 많이 이루어지면은 그게 십오 퍼센트를 넘어간다 그러면 제외가 됩니다. 이건 저희가 확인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이제 뜨는 건데, 사실 현대힘스 같은 경우도 이제 예전에 넥스트 트레이드가 됐을 때 좀 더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요게 아마 케이알엑스로만 이루어졌던 거래일 거예요. 그 뒤로는 지금 이제 거래가 엔엑스티가 제외가 됐죠. 그래서 이제 넥스트 트레이드 거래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되다가 안 되면은 이게 사실 좀 거래가 좀 많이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진짜로 있거든요. 왜냐면 아무래도 열두 시간 동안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랑 이제 여섯 시간 반 동안 여-, 매매할 수 있는 거랑은 좀 차이가 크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일단 그거를 제외하고도 오늘 미국이랑 중국이랑 정상회담을 해가지고 시장이 좀 눌렸던 부분이 있었는데, 대한전선 그거 쌩 까고 지 혼자 그냥 나 대한전선이야, 나 실적 발표 앞에 있기 때문에 나 그래 지금도 고개를 빳빳이 들고 있어야 돼 하면서 위에서 버티고 있던 모습을 봤기 때문에 일단 그런, 어, 안 좋게 예상되는 부분, 그러니까 거래가 조금 줄어들 수 있을 거다라는 우려, 말씀드렸던 그 엔엑스티 그거가 있지만 오늘 보여줬던 대한전선의 모습을 본다 그러면 또, 예, 지가 알아서 독주를 하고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든다라는 것까지 둘 다 지금 제가 고려를 하고 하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 이만 오천 원에서 매도를 할지 삼만 원에서 매도를 할지 진짜 사만 원 갈지 그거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예, 이만 막 사천팔백 원 여기서 갑자기 후두둑 떨어질 수 있는 거고, 제가 계속 보고 있어야 되고 보고 있으니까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는 거니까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수급이라고 딱 적어가지고 보내주시면 대한전선 매도 타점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지금 여기를 끌어올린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비비적 거릴 거예요. 답답하게 굴 수 있는 그런 기간들이 또 있을 건데, 어쨌든 그 기간 동안에는 제가 또 대한전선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급등주랑 여기 있는 다른 세력주들도 보내드리니까 그렇게 조금 기다려야 되는 구간 같은 경우에는 다른 종목들의 재타점들을 활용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